Tell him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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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Tell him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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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와, 나 어깨 허물어진다. 나 어깨 봐봐.
You've been trying to cater to all their needs.
나 어깨 허물어져.
You've been feeling guilty for so long. Baby, they're not friends, they are enemies. Don't you tell them yes, tell them get lost. 'Cause every time you go and ask for help, they say sorry, but I'm busy. So you end up doing it yourself.
더워요?
개 더워요.
꼭 그 군대 그거 같지 않아?
그래, 나 그 GOP 했었잖아.
어. 여기는 변산 마실길 2코스입니다. 그래도 여기 가는 길이 그늘져가지고 하나도 안 덥네.
바람 하나도 안 오는데?
앞에서 한번 보는데? 그지?
오.
더울 줄 알고 서큘레이터 갖고 왔네. 근데 여기가 해가 안 들어와서 별로 안 더워. 그러지?
걷기 좋은데?
뭐 어딘가 있네. 어디 갔네 했네. 우와.
Today's forecast, a lot of sunshine, blue skies, marine clouds. Just a perfect day to go outside and relax. That's your forecast. We'll be right back.
Yeah, sunny day, sunny day, sunny days. No clouds in the sky, about to get away. Feels like it's been a freaking decade. Sorry, don't call me, 'cause I'm gonna be on break. Sunny day, sunny day, make way. All the stress and doubt, yeah, not today. Feels like it's been a freaking decade. Sorry, don't call me, 'cause I'm gonna be on break.
어떻게 오늘 마음에 드세요? 사진 마음에 드나요?
진짜 마음에 들어요.
내 사진 왜 그렇게 찍어놨어?
똑같이 찍었는데?
뭐한디? 우리 집에 가자.
설현, 설현.
서련 이씨. 뭐라고?
좋다고.
어디가 좋다는 거지? 여기가 어디가? 아무것도.
다 좋지 않아? 주변에?
여기 등대가 이렇게 바로 앞에 있어서 등대식당이구나. 되게 쭉쭉 돼? 이 시간.
레고 레고. 와, 여기 좋다. 한적하니. 아, 근데 여기 위에서 본 게 진짜 이쁘다.
여기가 이제 근데 여기 내가 말하니까.
Wake up 2 p.m. I don't know where we are. Looks like a cheap motel with our clothes on the floor. I don't know how we ended up here. And we've been flying high. Are we going too far? I got no cash left and I'm losing my job over you. But I don't care about that. But I got you close and kinda hoping that one day we'll get the rhythm of it. Yeah, 'cause no one knows if we're just jumping out the window, trying to cling on to it. 다 날려버려! You got me holding on to something I know I can't burn it down. But I don't care about it, 'cause I got you close and kinda hoping that one day we'll get the rhythm of it.
와우!
I've been chasing you like the tail of a dog.
완승 완탱.
I don't get no sleep when we kiss in the dark like we do.
좋은 승부였다.
I just love the way it feels.
족밥. 볼링 지신 분
맛있게 드십시오.
공짜라니 더 맛있네. 공짜술
많이 드세요.
접어서 그리고 말아가지고 이 공짜이면
개꼴 보기 싫다. 짠.
아, 이번에 요즘 이렇게 먹던데?
아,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다.
공짜라서 더 맛있다. <laughs>
그런 얘기 하지 말라고. 밥맛 떨어지니까.
여러분들 회식 스킬 보여드리겠습니다. 회식 스킬.
짠.
3, 2, 1.
이거나 먹어라. 아, 좋죠. 껍데기를 굽기 위해 태어난 자.
은행꼬치?
가자 가자. 은행꼬치.
가자 가자.
아, 공짜로 잘 먹었네. 아, 어디로 가야 은행꼬치 맛있다고 소문날까? 다음에는 이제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볼링 시작해야겠다.
왜?
공짜로 먹을 수 있으니까.
<laughs> 아, 그러면 다음에 볼링 말고 그거 해. 당구.
칠 줄 알아?
당구 치지. 당구 3쿠션 그거 3구 치는 거.
아, 레알?
응. 못 쳐?
그럼 나 알려줘.
아, 그럼 내가 이렇게 맞세 이렇게 놓고 후카시 놓고 이런 거 알려줄게.
어. 어, 그래, 알려줘.
장난 아니지?
진짜로?
그냥 지금이라도 어떻게 포켓볼 칠래?
어? 어, 나 포켓볼 좋지, 재밌지.
아, 아무리 내가 당구의 신이어도 저런 데서는 안 치지. 저거는 당구의 신에 대한 예의가 아니야.
저거 말고 할.
은행이 세트 메뉴에 포함되어 있잖아.
아니야. 그냥 은행이야. 은행 시켜, 그냥 은행.
아, 근데 은행 시키는데 세트 메뉴잖아.
세트 메뉴 안에 있다는 거지, 은행이?
그러니까 은행에는 어떤 세트가 같이 나온다는 거야.
아니야, 은행 세트겠지.
은행 세트가 뭔데?
부루마블 세트.
은행, 그러니까 은행이 세트 메뉴에 들어있잖아.
아, 그냥 넘어가라고. 그냥 여기.
아, 그러니까 왜 세트 메뉴에 은행이 들어있냐고.
아니, 미쳤냐. 그냥 넘어가라니까.
세트 메뉴가 뭐야? 어떤 메뉴와 메뉴가 하나에 이렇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넘어가.
네. 짠. 감사합니다.
뭐가 죄송해?
응?
뭐가 죄송? 감사합니다지. 뭐가 죄송하냐고. 아니.
나 죄송하다고 했어?
응.
나 감사합니다 했는데? 감사합니다.
이거 시럽 좀 타먹어.
그래. 내가 사줄게.
아니.
오. 은행꼬치가 도착을
했습니다.
했습니다.
아, 한 잔 더.
이거 생맥 두 명만 주세요. 아, 이런 거 원래 잘 못한디. <laughs> 여기가 투개도고 투다리 즐겨찾기 사랑 더하기 사랑투.
동아리, 까투리, 아니요. 또?
사랑투 있어. <laughs> 사랑투가
윤도현?
잠깐만. 네, 저는 취했습니다. <laughs> 저는 이만 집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잘 가.
수고하셨습니다.
계산하고 가.
여기까지 내가 쏠게.
<laughs> 계산하고 가.
그리고
일단 소맥 먹자. 소맥. 소맥. 짜자잔 칭칭칭. 어? 올라갔지?
그는 갔습니다.
살아있네. 뭐해?
나 신발.
어?
나 신발 없어졌는데? 나 신발 없어졌어. 신발. 나 신발 주라. 나 신발 주세요.
난 빌고 빌었어.
<laughs> 빌고 빌었어. 니가 내가 신발 주라고. 어딘 내 신발. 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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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진짜 고마워.
여기 있어.
어, 설현? 어, 익숙한 나의 카드. 아, 뒤지게 처음 먹었네. 지금 어디 가는 거야?
보니 만나러 차 타시러 갈 건데.
제가 만나본 타투 중 최고였어요.
그 새끼 때문에 내가 <laughs> 손가락 잘려 빼잖아.
<laughs> 주민, 주마.
주민.
이게 맞아? 이게 거꾸로 듣는 것 같은데?
뭐야 이거?
주민, 주마.
아, 거꾸로네. 주민. 노안인데 뭐야? 메트로 필. 아, 노안이야 지금 봐봐.
<laughs> 어떡해.
아, 그래 안 보여. 노안이야.
우리 형은 착한 형이에요. 하지만 눈이 안 좋아졌죠.
뭐 이거 떴다랑이 씨발.
내 꿈을 피카츄! 되게 착한 형이에요. 어메 어디 갔어? 없어. 어? 어?
동창들 만나고 오랜만에 한잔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야, 너 어떻게 살았냐? 야, 오랜만이다, 야. 가자, 야.
아니 그 형 말고 그 형 말고 좀 깨끗한 형 있던데.
아, 얘는 진짜 나 진짜 친한 애야.
<laughs> 아, 형 오랜만이다. 왜 이렇게 오랜만에 왔어?
아, 진짜. 아, 진짜 얘 오랜만이네, 진짜.
아 진짜 오랜만에 왔네.
야, 우리 집 가서 술 한잔 더 하자, 얘.
아
안 간다고?
뭐해?
야, 짧다. 생각보다 그냥 짧네.
형.
도시기상.
아, 어떡해. 사람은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지 말랬어요. 근데 요즘 생각이 바뀌어요. 저런 데는 다 이유가 있다. 저런 데는 다 이유가 있다. 이런 저 씩씩한 발걸음, 명랑한 팔놀림. 귀신인가? 어쩌면 저건 사람이 아닐지도. 없어졌어. 뭐야? 어? 뭐야? 응? 어? 나 뭔가 봤는데. 우리 형 뭔가 부족하지만 되게 착한 형이에요. 기대에 부응해줘야 되니까. 어, 어디 갔지? 어디 갔어? 뭐야 이거? 어. 뭐야? 문치노, 빨리 나와라.
아, 저 찍고 있어. 보고 있습니다. 여기 숨을 거예요. 나는 보이고 쟤는 안 보이고.
안 오네? 어디 어때?
빨리 나와.
오.
뭐야? 어? 저거 뭐야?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어? 응?
씹새.